야, 기가 막히다, 이거.
오늘은 새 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천십구 년 어, 칠월 일일이네요. 월요일. 첫날 시작하는 날이네요. 새 집을 만들고 있습니다.
기가 막히네, 이거.
이제 지붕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거 물 있으면 안 붙지?
괜찮아요. 잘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이게 더 붙어?
예. 이제 지붕을 덮었습니다. 지, 지, 지붕을 절곡을 해서, 예. 됐습니다.
아니야.
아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니, 새 갔어, 안 돼. 이거 갈아야 돼.
네, 그거 가세요, 그러면은.
아, 이게, 이게 안 되나.
꽉 눌러, 한 방. 그라인더로, 그라인더로 면치기를 합니다. 페파 그라인더로. 음.
됐네.
예, 아, 좋, 좋습니다. 예, 가접을 합니다. 가접을. 용접하기 전에 가접을 합니다. 가접기로 가접을 합니다.
네, 하세요. 이쪽에 해야 돼요. 옆에요.
어디?
아무데나 하세요. 닿는 대로.
이렇게.
네, 이쪽에 해세요.
어디? 여기? 여기 했잖아.
아니요. 거기요. 아니, 이쪽이요. 예.
여기?
네, 잘하고 있습니다. 용접하기 전에 가접을 합니다. 이거는. 예, 저, 좋습니다. 용접이 들어가겠습니다. 이게 용접기예요. 용접기. 고데기. 자,
이쪽은 어느 걸로 쓰는 거야?
이 밀리미터짜리요.
이거 어느 거야? 이거? 음.
이게 피브이씨 용접기입니다. 이 피브이씨 용접기가 이렇게 생겼는데 십삼 년을 써도 고장이 안 납니다. 용접기 가격이 이거, 이거는 백이십만 원입니다. 백이십만 원. 십삼 년을 썼는데도 고장이 안 납니다. 이제 용접하면 됩니다. 이제 새 집은.
하나. 응, 이쪽으로 넘어가라고?
이제 용접을 이렇게 했습니다.
어떠세요? 새집 만드는 소감이? 네?
좋습니다.
<clears throat> 많이 보실 거예요. 요 새집 만드는 거를, 용접하는 거를.
아, 이거 제대로 안 튀지.
<clears throat> 새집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용접을 다 끝난 다음에 여기 새집, 새집 있고 새가 이제 들어가죠. 딱 이게 뒤로 딱 돌려보면은, 아, 새집 이제 새집 청소할 때는 요 피스를 풀러 가지고 요 피스를 풀러서 새집을 제거를 해요. 다음에 내년에는 다른 새가 들어오면 원래 어차피 다 끄집어냅니다. 새집을. 낙엽 저기 뭐 새집 둥지를 다 끌어내요. 그래서 이렇게 놨고, 여기에 새가 미끄러지지 않게 그라인딩을 했어요. 그라인더질. 이 안에도요. 이 안에도. 그리고 여기를 왜 만약에 물이 들어가면은 물이 빠져나오라고요. 그리고 여기 구멍을 뚫었죠. 여기 요 뒤를 딱 돌아오면 또 여기도 구멍을 뚫었어요. 여기다 철사를 줄을 매가지고 철사를 이렇게 매가지고 나무에다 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새집 완성품입니다. 이게 예, 피브이씨 새집, 피브이씨 회색판, 판재 사 밀리미터로 만들었습니다. 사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예. 정면에서 봤을 때 작은 새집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 밀리미터예요. 백 밀리미터. 여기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오십. 지붕은 요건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알아서 하는 거고요. 이 폭도 알아서 하는 거고, 이 폭도 알아서 만드는 거고, 이렇게요. 이쁘죠? 새집. 피브이씨 새집은 얼마나 가겠습니까? 나무, 나무로 만들면은 새집이 한 이 년 가면, 이, 삼 년 가면 다 썩지요. 이 플라스틱으로 만들면 백 년은 갈 거 아닙니다. 백 년은 갈 거 아닐까요? 백 년, 이백 년도 갈 거 아니에요, 이게. 가격은 이제 협상입니다. 이렇게. 새집에 대해서, 새집 만들기 위해 대해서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상입니다. 국제 피브이씨 제작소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국제 피브이씨 제작소 칠월 일일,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새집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상입니다.